안녕하세요. 김태욱TV입니다. 자, 이 앞에 보시면 뭐 있는 것 같아요? 콩나물 있죠? 콩나물. 여기 통이 있습니다. 이거 거북이 물 담았을 때 주는 통 아닌가? 아니겠죠? 아닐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자, 오늘은 이 콩나물을 먹는 게 아니야. 콩나물 먹으면 맛없어, 너무. 저번에 이 생으로 먹었는데 진짜 맛없어요. 오늘은 내일이 이제 설날이 되잖아요. 그래서 자, 오늘은 이 뿌리를 딸 건데요. 자, 뿌리 따서 저희 놔두면 됩니다. 오케이. 이제 시작하도록 하죠. 잠시만. 뿌리가 잘 따지네요. 아, 콩나물 냄새. 아, 냄새는 그냥 아무 냄새도 안 나요. 이 먹으면 이거는 콩나물은 요리를 해야지 맛있어요. 보자. 이 탁 따서 <laughs> 자, 일단 여기 뿌리 탁 따서 이렇게 이렇게. 아, 김태욱TV, 김태욱 게임쇼 왜 영상 안 올리냐고요? 아, 영상이요? 포기할 거예요. 그 게임을 그 김태욱TV랑 같이 하려고 다시 좀 고민 중이에요. 죄송하지만 그래도 어쩔 수. 어야야야야야. 오케이. 오케이. 아, 콩나물 냄새 너무 좀 심하다. 아, 이거는 뿌리가 아예 다 따졌네, 이거는. 여기 뿌리 탁! 아야야, 더 따야 돼. 오케이, 됐다. 아, 오케이. 오야야야야야, 이 삐삐가 정말.
그리고 손 씻고 왔습니다. 저 손은 잘 씻습니다. 저. 오케이. 하하하하. 오케이. 오케이. 바삭. 다시 한 번 더 바삭할까? 아, 이거 먹으면 나 죽는다고 몇 분 만에 지금. 아, 이거 얼마나 걸려요. 이게 슬슬 지쳐가네요. 이거 엄청 힘들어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이거 엄마가 하도 힘들어가지고 일 시킨 거예요, 엄마. 효자하면 태우기가 아니겠습니까? 네? 그 발디의 수학교실, 지금 몇 번 깼냐고요? 지금 9번 깼습니다. 어렵잖아요. 좀 어려워요, 발디가. 그런데 9번, 이번 달에, 그 깨는 방법도 영상 올릴 거예요. 이거, 저 깨는 방법을 알아가지고, 이렇게, 뿌리 탁탁 빼고, 오케이. 오케이. 아, 그리고, 좀 재밌는 게임 좀 올려달라. 아, 알겠어요. 지금 아직 어몽어스 지금 저도 하고는 있는데, 우리 실시판 할 수 있나요? 아니, 우리 집에 한번 와보세요. 하고 싶으면 와요. 하고 싶으면 우리 집에 오세요. 주소 드릴게요. 네. 자, 이렇게 계속 따고 콩나무 한 30분 따야 돼. 30분 딴다고 했으니까 어디가 얇은 데가 뿌리죠? 잘 떼고 있나? 근데 왜 뿌리가 왜 저기 여기서 나오지? 잠시만. 선별 작업 나 했는데 뭐지? 아니네, 잘못 봤네요 제가. 아, 이거는 에이, 이것도 넣고 이것도 넣고 이것도 넣고 이것도 넣고. 오케이, 선별 작업. 오케이. 오케이. 내일이 설날이잖아요. 지금 설날 연휴잖아요, 연휴. 오케이, 열심히 따고 있죠. 애들 잘 살고 있냐고요? 잘 살고 있습니다, 진짜. 이 구독자가 늘면서 애들이 배부름을 다 채우고 있어요. 구독해주시면 저와 생물들이 살이 찌는데 도움이 돼요. 왜냐하면 구독자는 우리가 먹는 것입니다. 구독은 우리가 먹는 거, 좋아요도 우리가 먹는 거, 알람 설정도 우리가 먹는 거. 맞아요, 진짜 맞아요. 우리 구독도 먹고 좋아요도 먹고 알림 설정도 먹는 거 맞아요, 이거.
오케이, 뿌리를 탁. 뿌리를 탁. 탁. 지 나이 몇 살이냐고요? 이름 뭐냐고요? 이거는 구독자 20명 되면 알려줄게요. 20명 때 Q&A로 이름, 나이, 사는 곳, 생얼은 지금 공개해도 상관은 없는데 Q&A 때 공개할게요. 제발 20명 되면 알려줄게요. 20명 감사로 Q&A 해볼 건데요. 어머, 어머, 미친. 지금도 많이 땄는데 더 따야 돼서. 아, 야야, 이 콩나물! 이거 땄어, 이거. 아이, 아깝네, 정말. 뭐야. 아!
이제 구독자들이 너무 재미있게 봐주셔요. 몇몇 분들이. 옛날 첫 영상 때부터 지금 3년 동안 제 유튜브를 했는데, 진짜 감사합니다. 3년 동안 사랑해주신 분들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 3년 동안 저의 TV를 봐주시고 좋아하신 분들은 하트 해드립니다. 그렇게 바라신 분들이요. 3년 동안 보신 분들. 라고 봤어요? 라고 치면 제가 하트 해볼게요. 왜냐하면 감사하기 때문에. 오케이. 오빠 이거 안 났다. 티. 아, 그만하고 싶네. 룰룰룰룰룰.
많이 했네.
<laughs> 엄마가 왔네요.
고마워.
엄마, 물 닦았어?
응? 응?
물 닦았냐고.
안 닦았니?
물로 씻었어?
손 씻었지.
그렇지? 응. <laughs>
힘들면 엄마가 할게. 그래도 많이 했어. 그래.
많이 했지. 뭐 이 정도야 뭐. 아, 이건 그냥 하면 돼.
자, 이 정도면 뭐 됐네요. 뭐 이 정도. 힘들어요, 너무. <laughs> 팔 아파. 자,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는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생물과 저를 먹는 것입니다. 배불러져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